상수의 묵상 2022년 11월 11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이 예수 밖에는 다른 아무에게도 구원은 없습니다. 사람들에게 주신 이름 가운데 우리가 의지하여 구원을 얻어야 할 이름은 하늘 아래에 이 이름밖에 다른 이름이 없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 아멘. 어제 참 기쁜 전화를 받았습니다. 중보하며 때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역시나 하나님께서 오래지 않아 속히 응답해 주셨습니다. 실은 스물스물 걱정이 되며 초조했습니다. 잘 이겨내야 할 텐데, 잘 분별해야 할 텐데, 확인하고 싶고 촉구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걸려온 전화를 통해 명확하게 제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들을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명쾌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딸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우는 사자처럼 덤벼드는 죄와 어둠으로부터 눈동자처럼 지키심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감사하고 또 감사했습니다. 왜 생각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연락하게 하셨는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들을 미루거나 놓치지 않아야겠습니다. 영의 세계는 잡아먹느냐 먹히느냐 총각을 다투는 전쟁터와 같습니다. C.S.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를 읽고 있는데 정말 소름이 돋았습니다. 어둠이 얼마나 교묘한지 또 얼마나 어리석게 많은 어둠에게 속고 있는지 참 무서웠습니다. 더욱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밖에 다른 신은 없으며 다른 구원은 없습니다. 주님, 당신의 이름을 의지합니다. 악에서 구하옵시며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커피 때문인지 새벽 3시쯤 잠이 든 것 같습니다. 스터디도 있고 마지막 기도회도 있고 주문진도 가야 하고 컨디션 조절 잘하겠습니다. 체력 때문에 넘어지는 일이 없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내세요.